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준공 예정 신축 상가 다가구주택 소개해드립니다. 오송은 오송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역세권 도시입니다. 오송생명과학단지 일 단지와 이 단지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그 중에서도 오송 이 산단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사거리 중심 공원 바로 앞에 자리한 북서 코너주택입니다. 오송 이 산단 내에서도 가장 메인 입지로 평가받는 자리이고요. 전면에는 상업지가 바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송 메인 대로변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가시성과 접근성 모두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 전면을 기준으로 약 일만 삼천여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요. 상가 입지로서도 매우 우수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송역과도 가까운 위치로 철도 이용이 편리한 입지이고요. 향후 오송역 구 번 출구 개통 시 오늘 건물과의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로 인해 임대 경쟁력 측면에서도 우선순위에 놓일 수 있는 건물로 기대가 됩니다. 교통 이용은 물론이고 상권 접근성, 건물 앞 공원 이용까지 모두 편리한 절대 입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상가 자리가 워낙 우수해 주변 인근 건물들부터 상가가 채워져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건물이 위치한 오송생명과학단지는요. 일산단 첨단 바이오 복합단지를 중심으로 물건이 위치한 이산단은 오송 바이오폴리스로 지정이 되어 바이오 제조시설이 입주해 있고요. 향후 삼산단 바이오 연구개발 국가산업단지까지 추가로 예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처럼 정부 국책기관과 대형 제약사, 제조시설이 밀집된 지역 특성상 임대 수요가 항상 풍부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형 건물이 반드시 필요한 핵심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 대지면적 칠십오 평, 건축 면적은 백칠십 평 규모로 사 층 점포 겸용주택입니다. 일 층에 이십이 평 상가 한 칸과 주차장, 이 층은 원룸 두 개, 투베이 두 개, 삼 층은 원룸 두 개, 투룸 한 개 호실, 그리고 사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 삼면 트여 있습니다. 개방감이 월등한 주택으로 건물 내 임대 세대든 주인 세대 어느 곳에서도 막힘이 없습니다. 외관은 벽돌 마감으로 전체 시공을 하셨고요. 지붕은 기와 마감으로 인근 건물들과 통일된 외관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쪽 도로로 공원이 인접해 있고요. 거실 조망, 공원뷰, 영구 조망권 확보된 건물입니다. 북쪽 도로변으로 완충 녹지 사이에 건물이 위치해 있어 도로와의 간격도 어느 정도가 유지가 되는 건물이고요. 북서 방향으로 통창 시공된 스물두 평 코너 상가 위치해 있습니다. 광고성, 접근성 매우 우수하고요. 현재 준공 예정인 건물로 임대세대며 상가까지 전체 건물 임대는 맞춰드릴 예정입니다. 상가 내부에 전용 화장실 한 곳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후면으로 주차 공간은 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 건물과 사이에 보행자 통로가 넓게 들어와 있어 진출입이 매우 편리하겠고요. 뒤편으로는 주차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필로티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법정 주차 대수 여섯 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차 라인 그려질 예정이고요. 건물 주 출입구는 도로변 쪽으로 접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창고 공간 구성되어 있고요. 경사로 진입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 이용해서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층고 상당히 높습니다. 계단실은 페인팅 마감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물 층고보다 더 높아 보이고요. 이 층 복도입니다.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이 층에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건물은 임대 예정입니다. 일, 이 호는 원룸이고 삼, 사 호는 투베이입니다. 네 개의 구성이고요. 복도 끝쪽은 보일러실입니다. 다가구 임대도 확정이기 때문에 외부에 보일러실 편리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층고는 높은데 오르기 좋게 계단이 구성되어 있어서 가파르지 않고요. 중간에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 층 복도입니다. 엘리베이터 옆쪽으로 일 호 구성, 그리고 안쪽으로 두 가구 더해서 세 가구 구성이고요. 임대 세대는 원룸 두 개와 투룸 한 개 구성입니다. 오늘 건물 원룸, 투베이, 투룸 모두 구성되어진 건물이고요. 임대 타입이 다양해서 임대 놓으시기에도 수월하겠습니다. 삼 층에서 투룸 샘플 세대 보겠습니다. 오늘 건물 내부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전실 구성된 투룸입니다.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오시면 거실 위치해 있고요. 대형 거실 되겠습니다. 주방과 일자형 배치된 거실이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임대세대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인데요. 거실과 방 한 곳 두 개 설치 예정입니다. 복도 쪽으로 욕실 되겠습니다. 투룸에 욕실 두 곳 설치로 내부 안방에 한 곳 해서 두 곳으로 되어 있고요. 욕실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 건축주께서 욕실 구성을 아주 잘 하시는 편입니다. 임대세대도 넓게 잘 하시고요. 안쪽으로 안방입니다. 내부에 화장실 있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한 곳 더 설치 예정입니다. 붙박이도 설치하셨고요. 모든 방에서 막힘이 없죠. 코너 건물의 장점입니다. 이쪽 화장실도 내부 타일 유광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쪽도 사이즈는 넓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방입니다. 임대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 예정되어 있고요. 투룸 공간 모두 보셨습니다. 사 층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사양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티케이 십삼 인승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층 주인 세대 단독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옥상 전용 계단실은 구성되어 있고요. 복층형은 아닙니다. 옥상 전용 계단실 내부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전실입니다. 좌측에 옥상 전용 계단실 구성되어 있고 중문 자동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신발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해서 간접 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먼저 보겠습니다. 대형 창호를 두 곳으로 배치를 하셨고요. 굉장히 밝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보시면 거실 벽 쪽부터 주인 세대 전체적인 벽을 모두 세라믹으로 고가 자재 시공을 하셨습니다. 내구성 강한 소재로 유지 보수가 수월한 특징이 있습니다. 한쪽 벽에는 화목난로 설치로 인테리어 효과도 되면서 따뜻한 공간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실용성 있는 고가 사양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확인하시고요. 실링팬도 우드 타입으로 포인트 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쪽 전실 쪽으로 작은 방 보겠습니다. 붙박이가 한쪽 벽에 꽉 채워 들어와 있고요. 붙박이 자세히 보시면 재질이 가죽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고가 사양으로 주인 세대에 구성을 해 두셨고요. 앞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파티션 두 곳, 공간은 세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크다는 건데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욕실 정말 크게 구성하셨습니다. 무게감 있는 색감으로 욕실 구성되어 있고요. 조적으로 마감된 욕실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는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모든 공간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부부룸입니다. 내부에 드레스룸과 욕실 구성되어 있고요. 부부룸에도 조망이 확보된 건물입니다. 부부룸 남향 배치되어 있고요. 화장대도 큼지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드레스룸 공간 분리해 두셨고요. 내부에 붙박이장, 기역장으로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 겸용으로 들어와 있고요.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입니다. 내부 마감은 공용 욕실과 동일합니다. 역시 사이즈 크고요. 환기창, 환풍 시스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조적으로 파티션 되어 있고요. 위쪽은 유리로 답답하지 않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시설, 세면대 공간 분리가 되어진 구조입니다.
복도 벽면과 주방 벽 쪽까지 모두 세라믹 시공된 모습도 확인을 하시고요. 주방입니다. 대형 아일랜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전은 아직 미설치 상태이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인덕션, 가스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주방은 싱크대 상판부터 벽면까지 같은 마감 세라믹으로 고가 자재 아끼지 않으셨고요. 식탁 자리도 이쪽에 충분히 나옵니다. 주방 쪽도 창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이 넉넉해서 아주 좋습니다. 구조가 아주 잘 된 주택이고요. 주방이었고요. 옆쪽으로 다용도실 보겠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동선 배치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공간이 꽤 큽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 페인팅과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옥상 보겠습니다. 전실 쪽 내부 계단실입니다. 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에서만 올라갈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부분입니다. 폭도 넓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방수 시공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지붕 기와 마감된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건물 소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도 가격은 이십이억 원입니다. 융자 팔억 오천만 원 설정되어 있고요. 승계 가능합니다. 전체 월세로 가정하고 수익률 분석해 보았습니다. 보증금 합계 일억 삼천만 원, 실인수금액은 십이억 이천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육백십일만 원, 수익률 절충전 육 퍼센트 되겠습니다. 전체 월세로 건물 운영 시 구백삼십만 원까지 월세 수입 가능하겠고요. 주인 세대 입주 시 절충전 십이억 칠천만 원에 입주까지 가능한 물건 되겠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오늘 건물 우수한 역세권 일 등 입지, 풍부한 임대 수요지, 오송생명과학단지 내 신축 명품 상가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재 건물 예상 수익률은 전세 보증금을 낮추고 대출만 이용했을 때로 실인수금액이 다소 높습니다. 다가구인 점을 감안했을 때 전세 비중이 높으면 실인수금액은 낮게 인수를 할 수 있지만 수익성을 고려할 때 전세 비중보다 월세로 건물 운용하시는 쪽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현재 건물은 사용 승인 전후로 임대 세대는 예정입니다.
안내해드린 수익률은 전체 건물 월세로 운영했을 때 예상 수익률로 임대 세대는 매수자의 조건에 맞게 전월세 부분 조절해서 임대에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개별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전세 부분 활용 시와 매도가 절충으로 실인수금액은 조절해가면서 인수하실 수 있는 시점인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